할렐루야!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문안드립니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언제나 우리 주님을 늘 기쁘게 찬양하는 시카고 찬양사역자 김선유입니다. 오늘도 만나 뵙게 되어 매우 반갑습니다. Hello, my name is Caroline Kim. Welcome to today's praise and worship. 예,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늘 기쁘게 찬양하기 위하여 먼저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. Let's pray. 사랑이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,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주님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계시고 또 우리를 사랑의 빛으로 인도하여 주시며 또 우리를 주님의 사랑하는 아들과 딸, 제자 그리고 이웃과 친구로 삼아주셔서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주님, 우리는 잘 압니다. 주님 품에 거할 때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또 영원한 안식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요. 아버지, 우리가 마음이 고나고 지칠 때 주님 품에 안겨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보살펴 주시옵소서. 아버지, 우리가 걱정, 근심은 다 내려놓고 십자가 앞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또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모든 사람들을 다 섬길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세요. 오늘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고 또 우리를 무탈하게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 예, 전 미주 지역에 계신 우리 한인 동포 여러분, 그리고 전 세계에 계신 우리 한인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예, 오늘은 토요일 삼월 육 일입니다. Hello everyone. Uh, welcome to those who is watching me from all over the world. Today is Saturday, the March sixth. 예, 오늘 제가 전할 메시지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입니다. Today's message will be from Matthew chapter eleven, verse twenty-eight.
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아멘. 예, 맞습니다. 우리는 피곤하거나 지치면 침대 또는 소파 또는 그 어느 곳에 누워서 편안하게 쉬며 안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우리의 안식처는 바로 주님 품입니다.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맞습니다. 우리가 스트레스 어, 쌓일 때 우리가 좋아하는 합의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것과 같이 주님 품에 안기면 정말 스트레스 화나는 일도 없고 늘 기쁘지요. 그러므로 오늘의 찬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, 우리 함께 찬양해 볼게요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할게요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아멘. 예. 주님 품에 안겨 안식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고요. 예, 그럼 우리는 월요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. 주님 안에서 너무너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샬롬, 좋은 주말 되시고 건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